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주식당의 김대호 트레이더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쉬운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뭐 어렵게 설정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좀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시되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서 조금만 집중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의 큰 주제는 차트 패턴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건데, 뭐 차트 패턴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뭐 쌍바닥 패턴이 있을 수 있고 head and shoulder 패턴이 있을 수 있고 뭐 정말 많은 패턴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세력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보고 있는 차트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잘 알려지지 않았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소개드릴 내용이 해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미 소문이 날 만큼 다 나 있는데 대한민국 시장에서 똑같은 현상이 보여짐에도 불구하고 별로 관심이 없어요. 알려주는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준비를 한 부분이고, 오늘 핵심적인 주제는 세력의 2차 매집 구간을 잡아내는 그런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자리를 여러분들도 알게 되시면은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맥점을 함께 잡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좋은 매매 타점, 단기 관점으로 급등하는 종목들을 쉽게 잡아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 텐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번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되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한 번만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패턴의 이름은요, 바로 fair value gap이라고 불리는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fair value gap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몇 가지 이점을 여러분들 취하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주가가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을 때 주가의 저점 구간을 굉장히 손쉽게 잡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 자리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수급 포착 이후에 이 패턴을 통해 가지고 매매를 하실 경우 세력들과 함께 동승해 가지고 주가 급등락을 노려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알아둬야 되는 패턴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 fair value gap을 직역해보자면은 공정가치 격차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말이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쉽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은 주가가 급등한 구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되면은 유동성의 공백이 필수적으로 발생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 유동성의 공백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구간을 바로 fair value gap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 fair value gap이 보여지는 경우에는 주가가 다시 조정을 받으면서 그 갭이 있는 자리들까지 조정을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현상은 주문의 불균형과 미체결 현상을 이해하면 한 번에 이해가 가게 됩니다. 예시 차트를 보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이 전략을 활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 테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fair value gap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도록 할 텐데요. Fair value gap 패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지금 화면과 같은 패턴이 이제 통상적으로 fair value gap이라고 불리는 패턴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그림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좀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도지 캔들부터 주가의 움직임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제 캔들을 좀 세부적으로 뜯어보게 돼서 분봉상으로 어떻게 움직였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도지 캔들은 어떻게 그려지죠, 여러분들? 이제 시가가 이런 식으로 출발을 해서 올라갔다 빠지거나 아니면 빠졌다가 올라오면서 제자리에서 끝나는 경우가 이 도지 캔들이 될 겁니다. 근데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다가 다음날이 됐는데 주가가 이전 고점 부근에서 한두 번 저항을 받더니 한 번에 뚫고 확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서 거래의 균형이 잡힐 수 있는, 그러니까 매도 물량이 충분히 발생하고 있는 구간이 진입을 하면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마무리가 되겠죠. 그 다음날이 되면 어때요? 한 차례 저항이 발생했기 때문에 똑같이 치고받다가 한 차례 정도 물량을 소화하고 나서 이렇게 끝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패턴을 바로 fair value gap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걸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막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어느 저항대에 위치한 종목이 있어요. 이 저항대 뚫으면 어떻게 되나요? 주가가 순식간에 급등을 확 합니다. 한 5%막 10% 급등을 하면서 뭐 다음 VI 구간 근처에서 이렇게 공방을 치열하게 하는 경우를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자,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급등한 구간에 거래가 여러분들 어떤가요? 거래량이 적겠죠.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 자리에는 사실상 실질적으로 거래가 발생하지 않았던 구간인 겁니다. 정확하게는 이 구간을 fair value gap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윗꼬리가 있죠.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제외하고 장대 양봉의 몸통 부분, 순수한 몸통 구간만을 이제 fair value gap이라고 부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어쨌든 이러한 패턴이 나와주게 되면은 주가가 그 다음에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자리까지 다시 한번 내려와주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건데, 그러면 도대체 왜 이 fair value gap을 메꾸려는 패턴이 주가에 자주 나오는 걸까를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을 했고 위쪽에서 거래가 활발하게 터졌다면은 이 자리는 뭐가 되는 거예요? 새로운 매물대로서 재돌파가 나올 경우 다시 지지라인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종목에서 이 자리까지 메꾸러 오는 이유가 있는데, 이는 세력들의 조건 때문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세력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나요? 첫 번째, 돈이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으로 뭐가 있어요? 포트폴리오가 명확해요. 그러니까 포트폴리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세력들이 어떤 종목을 타겟을 했을 때 원하는 매수가가 있을 거고 원하는 매도가가 명확할 거란 말입니다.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많은 돈을 투입을 해가지고 어쨌든 매집이란 걸 진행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세력은 어떻게 하겠어요? 최대한 이 매수 평균 단가를 망치지 않으면서 매집을 해야 되는 불리한 조건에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세력들이 그러면 이 조건을 가지고 자금을 투입하기 좋은 자리는 저점과 고점 구간에선 이미 거래가 균형적으로 활발하게 발생을 했기 때문에 공백이 잡힌 자리가 자금을 투입하기 좋아지는 가장 유리한 자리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자리까지 의도적으로 주가가 찍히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점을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fair value gap 구간 같은 경우는 거래가 활발하지 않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 근처에 오게 되면은 매물대가 그렇게 촘촘하지 않다라는 거죠. 개인들이 이 구간 근처에 오게 되면은 하나둘 손절하는 물량들이 발생을 할 거고, 그럴 경우 여기서 변동성이 급변하는 경우들이 많아지는데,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에 진입하면은 세력들은 어때요? 더욱더 싸게 주식을 많이 매집을 할 수 있게 되는 부분이라 의도적으로 이 자리까지 주가가 찍혀 눌리는 경우가 많다라는 점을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걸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까요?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구간을 포착을 하고 그 자리에서 같이 편승을 해가지고 의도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에 탑승을 하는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면은 좋을 수가 있겠죠. 이제 지금부터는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조건들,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한 매매 방법, 그 차트를 조금 더 쉽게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해당 내용을 여러분들 집중을 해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예시 차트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저희 구독자님들 혹시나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을 좀 처음 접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요, 현재 저희 구독자님들 위한 교재 무료로 배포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교보문고 같은 플랫폼에서 약 2만원 정도의 판매가 되고 있는 교재인데, 해당 교재 저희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전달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강의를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기본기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전략은 결국 기본기가 없다라고 하면은 믿음 있게 활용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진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본 이론에 대해서 좀 필수적으로 공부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희 구독자님들께는 공부하실 수 있는 교재 전부 다 무상으로 배포가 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교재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면요. 정말 기본적인 이론, 뭐 캔들부터 해서 이평선, 뭐 매매 전략들, 호가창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매매 전략들까지 전부 다 담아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를 또 만들어 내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이런 식으로 예시 문제들까지 전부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교재만 꼼꼼하게 읽어보시더라도 정말 좋은 전략들 많이 수립을 할 수 있으니까 해당 도서 여러분들 공부해보시면서 저희 강의에서 전달드리는 내용들도 완벽하게 이해하시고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뭐 다양한 조건 검색식이라든가 차트 설정들 역시 이런 식으로 담아놓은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화면을 보시면 신호가 나오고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차트 설정들도 있어요. 뭐 기본적인 내용들인데 여러분들 이런 포인트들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공부 추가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교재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해당 교재를 처음 출판을 할 때 이제 초보 투자자들도 누구나 쉽게 주식을 접근하고 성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자라는 생각으로 조금 책을 썼었어요. 근데 사람이라는 게 사실 아깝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교재를 좀 판매를 진행을 했었던 부분인데, 최근에 좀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초심을 많이 잃어버렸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앞으로 구독자님들께는 전부 다 100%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함께 공부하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교재를 받아보시는 방법은 지금 여러분들 영상 댓글을 보시면은 링크가 하나 달려 있는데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관련된 교재들 모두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은 필수적으로 눌러주셔야 되니까요. 한번 눌러주시고 링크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필요한 자료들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전자책 이렇게 있는데 전자책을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화면 하단으로 넘어와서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이 두 번째 링크가 달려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해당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인쇄도 가능하고 다운로드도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적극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기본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기본기 없이 공부하는 건 아무 의미 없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여러분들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공부 한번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용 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지금 화면에서 fair value gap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구간에 fair value gap이 있죠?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 박스 구간이 fair value gap 구간이 될 수가 있겠는데 짧은 캔들이 이렇게 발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보여졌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짧은 캔들이 보여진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 fair value gap 구간은 어떻게 될까요? 이전 캔들들의 윗꼬리부터 아랫꼬리까지 제외를 시키면은 지금 이 구간에 이렇게 밴드가 하나가 형성이 될 텐데 바로 이 자리가 fair value gap이 되는 겁니다. 지금 실제 차트 흐름을 보시면은 해당 구간 이후에 급등을 했다가 조정이 나온 자리를 보면은 이 자리까지 완벽하게 진입을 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일봉상 이러한 패턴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봉 패턴을 찾으셨다면 그 다음으로 할 게 있는데요. 그 다음 분봉으로 좀 넘어가 주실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이 패턴이 발생한 날짜를 보면 9월 4일인데 9월 4일에 분봉 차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구간이 바로 분봉 차트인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해주셔야 될 거, 이 매물대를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제 화면에는 이미 이 매물대 차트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 좌측 상단을 보시면 여기에 이 버튼이 있어요. 이거 클릭하시면은 차트 형태에서 매물대 차트란 걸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은 이 화면이 모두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데 이 분봉상 매물대를 확인을 하시면서 비어있는 구간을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비어있는 구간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요. 이 자리에 지금 매물이 하나도 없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그 다음은 여기 구간의 매물대가 적은 걸 볼 수가 있죠. 이 자리에다가 선을 하나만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선을 그어주시면은 이런 자리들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중간값에 이렇게 하나씩만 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분봉상으로 봤을 때 맥점이 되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11,000원부터 10,750원 구간이 이 fair value gap 안에서도 가장 신뢰도가 높은 자리가 된다라는 건데요.
실제 일봉 차트를 조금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은 지금 어디까지 주가가 떨어졌죠? 이 조정이 나온 구간을 보시면은 11,000원 구간에 딱 근접하게 이렇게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이제 처음 연습을 하실 땐 여러분들 이렇게 일봉상으로 보시면서 패턴을 찾은 다음에 분봉상으로 매물대를 보시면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매매 타점들을 잡아내실 수 있는데 꼭 기억을 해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이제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모바일 화면에서 이 매물대 차트를 분봉상으로 설정하실 수 있는데 첫 번째 분봉 눌러주시고 톱니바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톱니바퀴 클릭을 하시면은 지금 화면으로 넘어올 텐데 여기 지표명 입력에다가 매물이라고 검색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럼 매물대 차트가 이렇게 보여지게 될 거고요. 이걸 클릭을 해주시면은 지금처럼 화면이 보여지게 될 텐데 여기에서 그냥 체크를 딱 해주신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누구나 이런 식으로 매물대 차트를 분봉상으로 또 볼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까지 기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최근 움직임을 보면 이렇게 밴드 안에 진입을 해준 이후에 실제 주가 상승폭을 확인을 해보면은 약 50% 정도 단기간에 이렇게 올라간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른 종목도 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fair value gap 패턴의 종목은 한라캐스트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자 장 초반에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fair value gap 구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어디서 발생하고 있나요? 여기서 지금 fair value gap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초반에서 짧은 캔들들 보여주고 장대 양봉 보여주고 그리고 짧은 캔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떻게 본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첫 번째로 할 거, 이 꼬리들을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전후 캔들들의 꼬리를 확인을 해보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자리가 뭐가 되는 거예요? fair value gap이 되는 거죠. 지금 실제로 조정받은 구간을 보면 딱 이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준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9월 23일자 기준 fair value gap의 정확한 매매 타점을 보기 위해서 분봉 차트를 확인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 구간이 바로 9월 23일에 1분봉 차트 구간이 되겠는데요. 자, 지금 fair value gap 구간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은 여기 구간 지금 1% 구간, 0% 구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자리가 가장 맥점이 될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면은 가격에 선을 그어주면은 약 7,750원 구간이 0%로 가장 적고 8,250원 구간이 두 번째로 이렇게 적은 밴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7,750, 8,150 생각하고 일봉으로 가서 볼게요. 자, fair value gap이 발생한 지점에 약 7,750 구간 그리고 8,200원 정도 구간 이렇게 선을 그어주도록 할 텐데 보시면 어때요? 정확하게 이 갭에 이렇게 맞고서 주가가 반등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제 분봉상으로 이런 디테일한 요소들을 보시면 좀 더 디테일한 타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실 때 매물대가 비어있는 자리를 보시면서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이 갭을 만들어준 이후로부터 지금 주가 상승폭을 보면요. 지금 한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50% 정도의 등락이 나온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종목들이 정말 심심찮게 보이기 때문에 해당 내용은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께 이 밴드를 잡는 방법을 통해서 매수가 잡는 방법에 대해서는 지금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럼 매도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fair value gap 조건은 사실 굉장히 간편합니다. 세력들도 평균 단가가 망가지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지켜줄 텐데, 뭐 근데 이 전 밴드에서 세력이 나갔을 수도 있잖아요. 세력이 나간 경우에는 이 fair value gap의 장대 양봉 저점을 이탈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 fair value gap candle 여기 안에서 이 가운데 있는 캔들의 저가를 벗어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이건 여러분들 손절가를 잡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세력이 이탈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목표가 같은 경우는 1차적으로 이 fair value gap 다음 캔들의 종가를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1차적으로는 이 자리가 되겠죠. 이 자리까지 보시더라도 통상적으로 10% 내외의 수익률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기억을 하셔야 될 게 종목들을 보면 파동이라는 게 있잖아요. 초기 파동이면 초기 파동일수록 이 탄력도가 좋습니다. 돌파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종목을 매수한 시점이 첫 번째 파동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면은 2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해서 한 10% 내외 정도 추가 슈팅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이 내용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게 두 번째 파동, 세 번째 파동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힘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트상으로 몇 번째 파동이 오고 있는가도 필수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영상은 이제 여기서 슬슬 마치도록 할 텐데 저희 구독자님들 혼자 매매하시는 게 힘드시다면은 저희 현재 무료 텔레그램 방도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작년, 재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뭐 소액이지만 유료로 운영이 되었던 텔레그램 방인데요. 초심을 되찾자는 생각을 가지고 이번에 전면 무료로 개방이 된 부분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내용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뭐 종목들에 대해서 피드백을 좀 드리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강의 드리고 있는 내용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관심 가지실 수 있는 종목들 전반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화면 같은 경우는 어제 공유를 드렸던 내용인데요. 이제 10월 16일 오전 9시 48분에 이 3빌리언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고, 실제 주가 움직임을 보면은 9시 38분이면 여기서 여러분들께 코멘트를 드렸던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일 주가 급등해주면서 오후장에 추가적인 상승 보여졌는데 약 15% 정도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코멘트를 드렸던 부분이고요. 이 외에도 다른 종목을 보면 이렇게 뭐 제이준 코스메틱 같은 종목들도 공유드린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말씀드린 가격대를 보면은 9,010원에서 전부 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피드백을 드렸던 부분이고, 실제 9,010원이면은 여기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말씀드린 이후로 다음날 상한가 올라갔고 그 다음날 점상, 그 다음날 상한가 올라가는 모습 보여졌는데, 저희 강의 내용에 기반해 가지고 저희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 이 내용들만 좀 보시더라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3일 동안 100% 넘는 상승이 보여졌는데, 정말 다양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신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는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외에도 보면은 뭐 산업적인 이야기들도 이렇게 다뤄드리고 있어요. 관심 종목 아니고 뭐 인사이트 공유도 이런 식으로 해드리고 있는데, 뭐 제가 관심 갖고 보고 있는 산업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서 top pick 종목들까지 피드백을 좀 드리고 있는데, 차트적인 부분 외에도 산업적인 부분들까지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만큼 초보 투자자분들 특히나 공부를 해보시면 분명히 도움될 만한 자료들 많으니까 텔레그램방도 부담 없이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여러분 혹시나 관심 갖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도 이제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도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많이 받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있는 종목들을 제가 이제 함께 보면서 제가 놓치고 있는 포인트들을 잡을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괜찮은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종목 포인트 따로 잡아서 또 관심 종목으로 함께 공유를 드릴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뭐 여러분들도 댓글로 꼭 한번 관심 종목들 하나씩 적어주시면은 또 감사할 것 같아요. 우리 서로 함께 윈윈하면서 나아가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니까 해당 내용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텔레그램 입장하시는 방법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저희 구독은 필수로 클릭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댓글에 고정된 메시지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은 전부 다 링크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참여하게 된 채널 종류 그리고 받고 싶은 구독자 혜택 이렇게 체크를 하셔가지고 이제 맨 아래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링크를 좀 보실 수가 있어요. 세 번째에 텔레그램 링크 나와 있으니까 해당 링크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열기 버튼이 있는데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제 바로 이렇게 입장이 되는 부분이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저희 구독자님이 한 2주 만에 7,000여 분에서 8,800분까지 늘어났어요. 영상 많이 사랑해주고 계신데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이라면요, 오늘만큼은 한번 힘을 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저희 구독자 1만 명, 10만 명, 100만 명까지 열심히 달려가는 저희 주식당 채널 되도록 할 테니까 매일같이 놀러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당 유튜브 채널의 김대호 트레이더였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